Hi. 자, 오늘도 아내가 운전해서 출발합니다. 초보 운전 화이팅!
화이팅. 진짜 오랜만에 운전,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.
안전운전 하세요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터널 너무 무서워서 못 가겠어.
뭐가 무서워?
우회전 붙으라는데 못하겠어. 이거 어떻게 직진?
왜? 직진? 네.
무서워. 터널.
<laughs>
터널 오면은 뇌가 마비되는 것 같아.
왜 무서운지 모르겠네.
몰라. 터널에서 뭔가 조금만 삐끗해도 뭐 어떻게 되는 것 같아.
병천 도착.
할 수도 없는데 주차. 장소도 없고 주차도 못하고. 어머, 어떡해?
병천시장은 여기 이렇게 큰 도로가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. 그리고 길 안쪽으로도 있습니다. 아, 병천시장 왔습니다. 여기가 옛날에 아우내 장터였지? 여기 잉어빵 문 닫았네. 여기가 아우내 독립만세운동했던 기념공원입니다. 병천시장 입구에 아우내 독립만세운동 기념공원이 있습니다. 저 보면 조형물도 있고 어르신들을 쉬고 계시네. 여기가 좀 위험한 거, 시장이 도로가에 있어서 좀 위험해.
응.
시장 자체가. 안쪽으로 들어가면 괜찮은데
차가 굉장히 많이
저 앞쪽으로 가면 차랑 사람이랑 구획되어 있지가 않아서 좀 위험해.
야, 근데 여기다 세우고 커피 그냥 한 잔 사갖고 나와도
그래도 되지. 주차 공간이 조금 협소한 그런 단점, 그리고 좀 위험하다는 단점.
만
하지만 아우내 장터라는 거, 이 근처에 유관순 열사 생가지가 있다는 거. 병천 괜찮지. 김시민 장군 유적 그것도 있어. 골동품들 있고.
아, 종인데?
저번에도 한번 봤었는데 이거. 야, 칼 봐. 와, 이런 칼들 진짜 욕심난다. 그지?
골동품이네.
나는 칼 이런 거 좀. 카메라 있다. 우와, 뭐야? 일렉트로닉? 작두, 여보. 작두를 내려가라. 저 큰 것도 있다.
아, 이거 막 써는 거 그거.
옛날에 볏짚 같은 거 썰 때.
응. 아니, 약재 같은 것도 저런 걸로 쓰잖아, 그지?
바로 다 있네, 지팡이. 활도 있어. 와. 우리 여보, 저는 땅콩 사러 왔습니다. 와, 장어도 있네. 오늘 안 먹네. 안녕하세요.
이게 국산이에요? 아니요, 국산은 이거 16,000원이요. 아, 이 하나 먹어봐도 돼요? 10,000원이요. 하나 먹어봐도 돼요? 네.
맛있다.
땅콩 시장에서 사야 돼.
10,000원짜리 하나 드릴까요? 네.
근데 이거 사러 여기 왔잖아. <laughs> 응? 어우, 많이 주시네.
네.
감사합니다.
한 개만 먹어볼게요. 네, 드셔보세요.
맛있다. 계속 손이 간다, 이상하게.
없어요, 수입일에는.
오늘 이거 안 돌리시네요?
아, 지금 오늘 손님이 없어서 멈췄어요.
아, 추워서. 표고버섯, 반찬, 과일도 있고.
아, 요즘 나 땀내 안 나. 중국산인데도 땀내 안 나.
맛있어.
중국산인데 땀내가 안 나.
저번에 올 때보다 사람이 확실히 줄어들었다. 그지?
추워서 그런가?
날씨가 추워서 그런가? 꽃감, 대봉씨.
먹고 싶은데 못 먹는 와, 나 진짜 꽃감 완전 좋아한다, 진짜.
맞아, 여보는 못 먹지? 우와.
아, 진짜 슬프다, 슬퍼.
야, 구경할 건 많은데
와.
사람이 진짜 많이 없어졌다. 봐봐, 옷 5,000원이면 사잖아.
어머니 여기 와.
<laughs>
이건 15,000원인데?
비싼 것도 있지. 장터. 야, 쥐약 전문. 야, 시장이 많이 죽었네. 경기가 어려워서 사람들이 없는 건가?
아, 맨날 많았어.
그치.
아침에 와서 좀 많았겠지.
아, 그래, 아침,
지금 밥 시간이잖아.
오후라 조금 덜할 수도 있겠다. 와, 옛날 과자 엄청나다.
와, 종류 많다. 와우.
오.
우와. 이거 어머니 깨강정 이런 거 좋아하시는데?
야, 진짜 이거 오랜만에 본다. 깨강정.
그치?
응.
맛있는데. 오, 저 직접 만든
응? 아, 진짜? 와, 오. 옛날에 잔치할 때 이런 거 많이 먹었는데. 근데 확실히 추워서 그런지, 야, 오빠 마늘이다, 오빠 마늘. 반찬. 아, 오이.
와우.
아유, 반찬들. 직접 하신 거겠지? 야, 게장 이런 게 많이 나갔네. 된장 봐. 이 정도면 병천시장 다 본 거지? 응? 아, 이게 옷?
엄청 귀여워. 애기들.
<laughs> 그래, 시장은 아직도 5,000원짜리 옷이 있다니까? 봐봐, 13,000원.
고맙습니다. 예.
또 시장에 왔으니 호떡 하나 먹어줘야지.
감사합니다.
가자. 흘린다. 가자. 오래 기다렸다. 맛있겠어?
맛있을 것 같은데.
그래.
근데 뜨거울 것 같아서 못 먹겠어.
지금은 뜨거워.
아니, 아직 먹으면.
맛있지 않아? 아, 난 먹을만한데?
맛있지?
응.
자, 저희는 병천에서 잘 구경하고 호떡 하나 먹고 땅콩 하나 사고 갑니다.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 않았어요. 추워서. 그지?
아, 그리고 집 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았어.
응. 좀 추워서 아무래도 어쩔 수 없지 뭐, 전통시장은.
그 터널 있잖아, 터널.
아, 터널?
어.
운전이 아직도 이렇게 무서우면 어떻게 하나?
아니, 터널이 무서워, 터널이.
운전은 안 무서워?
그냥 그래.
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?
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조금 더 무서워지고, 맨날 했을 때는 그냥 좀 자신감이 더 붙고 좀 재미있다고 느껴지는데, 이제 막 또 한 거의 일주일 가까이 안 했잖아.
그치.
그러니까 조금 어색하고 좀 약간 좀 무서운데? 진짜 살짝 이런 느낌 좀 들어.
오빠 차가 아니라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.
어? 아니야?
아, 슬프다.
왜?
씨. 마이너스 20.8% 오늘 떨어졌어.
아, 여보, 그래도 땅콩을 샀잖아, 땅콩.
그거랑 이거랑 뭔 상관인데?
여보가 좋아하는 땅콩을 샀잖아.
아니야.
여보,
땅콩, 돈으로 땅콩이 채워지진 않아.
좀 오른쪽으로 붙어요. 너무 왼쪽으로 붙어 있어요.
돈은 돈으로 채워야지.
여보, 주식하지 마. 이게 결국은 이른다니까.
결국은 미장이라니.
아, 국장을 사랑해야지.
싫어. 사양할래.
나는 국내파야.
사양하겠어.
여보는 운전에 신경 쓰세요.
난 운전만 하고 있는데?
여보 지금 너무 잡담이 많아.
적당히 많긴 해. 지금 운전밖에 안 하고 있구나. 2차선으로 얼마나 천천히 가. 옆에 화물차가 날 지나가도 나는 가라우 안녕.
좀 오른쪽으로 더 붙어요. 너무 왼쪽으로 붙었어. 네, 앞차만 따라가면 돼.
가라우 나는 여기로 갑니다요.
아, 멋있어 우리 여보 운전.
왼쪽.
차 막힌다. 브레이크. 차가 왜 막히지?
내 말이. 오, 실제로 보면 저렇게 안 길어.
직진으로 돼 있으니까 그렇지. 자, 터널 진입합니다.
그래, 차라리 막혀라.
막히는 게 나아?
빨리 가면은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.
예.
간다.
오, 저 차는 한국 탐정협회네? 아, 탐정협회가 캠핑카 타고 다니네?
그거 아니야?
터널 들어왔습니다. 어때? 느낌이 어떻습니까?
왜 여기는 밝지 좀? 아까 그 터널은 되게 어두웠는데.
여기 다 켰네. 할만하지? 천천히 가, 천천히. 좀 오른쪽으로 붙고. 잘하네.
나 시키지 말라고.
잘하네.
그렇지.
터널이 무서운 이유가 있어.
왜?
이게 오빠 말로는 일자잖아.
어.
난 자꾸 움직여야 되는데 일자로 되면 <laughs> 정신이 혼란스러워.
아.
이거 많이 움직일 수도 없고 안 움직일 수도 없고 막 이상해. 막 내 머릿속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.
그럼 고속도로는 어떻게 운전하려고 그래?
그러니까 스트레스.
핸들은 많이 안 움직이는 게 더 좋아.
안 움직이는데 막 움직여야 될 것 같고 막.
그 생각을 바꿔야지.
근데 여기는 막 갇혀있다 생각하니까 자꾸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이 안 가.
나왔다. 근데 운전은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어.